조선 후기 평생을 김진사대 머슴으로 살아온 오십 줄의 덕구는 동네에서 바보라 불릴 만큼 우직했습니다. 김진사가 세상을 떠나자 도박과 술에 빠진 망나니 아들은 가산을 탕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집안이 망하게 되자 새 주인은 덕구에게 밀린 세경 대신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뒷산에 귀신 나오는 돌밭 문서를 던져주며 내쫓았습니다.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네 놈이 평생 헌신한 값이 고작 그 돌덩이들이니라.
덕구는 억울했지만 돌아가신 김진사와의 의리를 생각하며 그 척박한 돌밭에 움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미련한 놈, 굶어 죽기 딱 좋다 하며 혀를 찼습니다. 덕구는 피투성이가 된 손으로 매일 돌을 골라내고 산 아래의 냇물을 길어와 메마른 땅을 적셨습니다. 그는 배고픔에 흙을 씹으면서도 김진사가 생전에 아꼈던 도라지 씨앗을 그 돌밭에 심었습니다. 삼 년이 지났습니다. 가뭄이 들어 온 나라의 작물이 말라 죽고 사람들은 굶주림에 허덕였습니다. 덕구 역시 뼈만 남은 앙상한 몰골로 쓰러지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른 땅은 다 말랐는데 덕구가 피땀으로 일군 그 돌밭에서만 도라지 꽃이 만발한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땅은 단순한 돌밭이 아니라 땅속 깊은 곳에 수맥이 흐르는 명당 중의 명당이었습니다. 덕구의 도라지는 가뭄을 버티며 땅의 기운을 몽땅 흡수해 산삼보다 귀하다는 백년 묵은 약도라지로 자라나 있었습니다. 때마침 병세가 깊어진 임금님이 방방으로 약을 구하던 중 덕구의 도라지가 효염이 있다는 소문이 궁궐까지 닿았습니다. 덕구의 도라지를 먹고 임금님은 씻은 듯이 나았고 덕구는 하루아침에 임금님이 하사한 재물과 벼슬을 얻어 오대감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덕구는 대궐 같은 기와집을 짓고 거지가 되어 찾아온 옛 망나니 주인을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리고 덕구는 망나니 주인에게 낡은 편지 한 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돌아가신 김진사가 덕구의 베개 속에 몰래 숨겨두었던 유서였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이 글을 읽을 때쯤이면 가산을 탕진했겠지. 나는 네가 덕구를 내쫓을 것을 알았다. 그래서 나는 우리 집안의 진짜 보물인 수맥이 흐르는 땅을 일부러 쓸모없는 돌밭으로 위장해 두었다. 그 땅은 오직 땀 흘려 일하는 자만이 알아볼 수 있는 곳이나 덕구라면 그 땅을 옥토로 만들 것이다. 덕구야, 그 땅은 너의 성실함에 대한 나의 마지막 선물이니라.
김진사는 아들의 방탕함을 미리 알고 가장 충직한 머슴 덕구에게 집안의 미래를 맡기기 위해 큰 그림을 그렸던 것입니다. 덕구의 성공은 우연이 아닌 성실함이 만들어낸 필연이었습니다. 옛 주인은 땅을 치며 후회했고 덕구는 그를 용서하고 거두어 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고 땀방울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다는 교훈과 함께 인생 이막의 통쾌한 역전극으로 마무리되며 어르신들의 가슴을 뜨겁게 적셨습니다.